했어. 아, 미친.
가는데 다 박혔어요.
네,
예, 백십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는데 두르르 하니까 죽어요.
에이. 지프 차인데 사 점 사 다 박혔어. 일 초 만에.
아, 저 새끼 신고해요. 캡처해가지고.
기절, 기절해 있는 거 아니에요?
엎드려 있는 거네 저거.
기절해 있는데요?
예.
킬딸, 킬딸.
아이 뭐 킬딸이야.
빌리 아직도 살아있어.
와! 와! 저 새끼가 빌렸어. 저 새끼가 빌렸어.
뭐야?
저 내려갈게요. 저 살려주세요.
누구요?
미친 새끼.
와, 저 봤어요.
뒤돌아보자마자 다 박혔어.
예, 뒤돌아보자마자 다 박혔어.
그쵸, 핵 맞죠?
네네네.
<clears throat> 머리 따였네, 와.
아니, 걔, 걔가 빌렸으면은, 아, 걔를 먼저 잡을걸.
어. 머리.
그니까, 아, 진짜.
얼굴에 세 대 박혔어. 얼굴에 세 대. 아, 존나 쏜다. 어, 올라갈 거야.
와, 와, 내 앞에, 내 앞에 박히는 거 보소.
어, 빌리 기절!
어, 빌리 뒤졌어! 빌리 뒤졌어!
오!
어, 빌리 죽었어, 빌리 죽었어!
할만한데?
와, 빌리 죽었어, 씨발. 어, 나무, 나무 뒤, 나무.
아, 근데 빌리 경기 지역에서 기절했는데, 아, 저 기절해 놓은 거구나.
죽었어요, 죽었어.
나무 붙어야 돼.
저 못 살리게 해야 돼요, 빌리.
나무 붙어야 돼.
빌리 못 살리게 해야 돼.
빌리, 빌리 살리고 있다. 빌리 살리고 있어. 아, 죽었다, 죽었다.
뒤져서!
빌리 죽었어, 죽었어. 빌리 죽었어.
나무만 붙으면,
왼쪽 나무.
안 돼!
나무 붙어요. 그냥 달려서.
아, 이거, 아, 이거 뭐, 붙을 수가 없었어. 양각인데, 이거 어떻게 붙어.
어쩔 수 없다, 어쩔 수 없다.
아, 빌리 잡았는데.
아, 근데 이 등 했어, 그래도.
네.
<clears throat> 일단 빌리를 딸 방법은 한 개뿐입니다.
저희 네 명 다골,
다,
한 번에 멀리, 멀리서 빨리, 멀리서 한 방에 죽이거나 뭐 그런 방법뿐.
다골. 일단 한 탄창을,
카구팔을, 네 명이 카구팔을 들고 한 번에 맞추는 거예요.
그 탄창을 빼게 한 다음에 장전일 때 잡아야 돼요.
이게 저,
장전일 때.
무한, 무한창 아니었어요?
걔는 장점이?
무한인가?
걔 장전 안 하고 돌아다니던데?
아, 그래요? 진짜 개새끼네. 엠포 핑 좀 찍어주세요.
뭐지, 빌리 왜 이리 조용하지? 빌리 조용한데? 이 새끼 튕겼, 이 새끼 밴당했나?
그랬으면 좋겠다.
그랬으면 좋겠다.
너무 조용. 느낌 왔다. 빌리 밴당했다.
리얼리야? 레드 도트 하나 줄 수 있어. 내가 권, 권총에 껴놓고 있었네, 내가.
에스알 뭐 있으신 분? 에이알? 아, 에이알이 아니고. 에스알 뭐 있으신 분?
오! 정말 왔다, 정말 왔다! 도망갑니다. 저 도망 간다, 간다, 간다.
어, 칠탄 가.
제발, 나, 제발, 제발. 야, 비켜!
바로 앞에 있어요?
야, 드링크 좀 받아갈래?
비켜! 와! 빌리다!
빌리야!
헐, 빌리야.
빌리.
빌리다! 야, 이 씨발, 빌리 새끼야!
와. 도망쳐, 도망쳐, 도망쳐. 뛰어, 뛰어, 뛰어. 들어갈게요.
아! 아!
빌리다, 도망가.
와, 하필이면 만난 게 빌리야, 이 개새끼.
뛰어, 뛰어, 빨리 타요, 빨리 타요.
도망쳐! 도망쳐!
와.
타요, 빨리 타요.
도망쳐!
타, 빨리 타, 온다.
도망쳐, 도망쳐!